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. 알면 평생 써먹는 생활 꿀팁 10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긴 물건을 박스에 포장할 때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박스 양쪽 날개의 가운데 부분을 위 아랫면 모두 잘라주세요. 대각선 두 날개를 접어주고서 모양을 잡아주면 긴 물건도 손쉽게 포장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빨대를 자른 후 이름을 적어서 끼워두면 어떤 코드인지 한눈에 알 수 있어요. 세 번째, 열쇠 고리를 사용할 때 틈새가 좁아 키가 잘 들어가지 않아 손톱이 다친 적 있나요? 빨대를 잘라 틈새에 끼우면 손을 다치지 않고 손쉽게 키를 끼울 수 있어요. 네 번째, 물건을 구입하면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어 손으로만 제거하기 쉽지 않은데요. 이렇게 헤어드라이기로 가열해주면 스티커 자국 없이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답니다. 다섯 번째, 옷걸이를 반으로 접어서 고리 부분을 꺾어주면 젖은 운동화를 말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옷걸이를 구부려 모자 안쪽에 걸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모양을 유지하면서 주름 없이 말릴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파스타면을 개봉 후 페트병에 담아두면 입구 부분이 1인분과 같아 양을 쉽게 조절할 수 있고 밀폐력이 좋아 눅눅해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. 일곱 번째, 생수에서 물을 조금 덜어내고 페트병을 눕혀서 얼려주면 물이 닿는 면적이 넓어 시원한 물을 금방 마실 수 있고 믹스커피를 넣어 흔들어주면 냉커피를 쉽게 마실 수 있어요. 여덟 번째, 쏙쏙 올라가는 신기한 계란 트레이. 계란을 꺼내면 아래에서 자동으로 올라와 힘들게 꺼낼 필요 없고 냉장고 문에 쏙 들어가 공간도 절약돼요. 아홉 번째, 고추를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해 준 후 꼭지를 따주면 쉽게 물르는 걸 방지할 수 있고 키친타올로 고추를 돌돌 말아 밀폐 용기에 청양고추를 그대로 세워서 넣고 냉장 보관하면 오랫동안 드실 수 있어요. 열 번째, 에어컨을 틀 때 이 버튼을 눌러주면 전기세 폭탄을 피할 수 있어요. 에어컨 틀 때 강풍 모드를 누르고 희망 온도에 빨리 도달하게 해서 온도를 조절해주면 전기를 많이 먹는 실외기 작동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. 에어컨을 틀고서 5분 정도 방문을 열어두면 냉기의 흐름이 원활해져서 더 빨리 시원해져요. 그리고 에어컨 가동할 때 선풍기를 함께 틀어주면 공기가 순환되어 빨리 시원해지면서 전기 요금을 절약할 수 있어요. 인버터 에어컨은 껐다 켰다 하면 전력 소비량이 높아져서 에어컨을 계속 켜놓는 게 더 절약할 수 있고 정속형 에어컨은 2시간마다 반복해 껐다 켰다 해줘야 전기세 폭탄을 피할 수 있어요. 여름철 실내 에어컨 적정 온도인 26도로 설정하면 전기 사용량을 많이 줄일 수 있어요.